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독교가 가르치는 구원과 영생이란 무엇인가 라는 주제로 계속되는 12번의 강의 중에 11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인간의 의미와 그리스도인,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람 인자를 곰곰이 들여다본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흔히 사용하고 있는 인간이라는 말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사람 인자는 원래 사람이 다리를 벌리고 서 있는 모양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 인자를 이렇게 막대기 두 개가 서로 기대어 의지하고 있는 모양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각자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 기대어 의지하고 도우면서 살아야 한다는 의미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기대고 있는 막대기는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넘어지면 두 개가 함께 쓰러지듯이 사람은 다른 사람과 협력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살려고 하는 순간에 실패하는 인생이 된다는 의미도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라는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를 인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홀로 존재할 때에는 인간으로서의 가치가 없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서로가 양보하기도 하고 종종 자신을 희생하기도 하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섬기며 살아갈 때 인간다운 삶이 가능하다는 뜻이 아닐까요? 어쩌면 이러한 유형의 삶은 사람을 가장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삶의 형태일 것입니다. 인간에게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과 5장 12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르느니라. 죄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죄에 대하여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죄는 곧 불법이라고 말합니다. 법대로 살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16장 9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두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께서 아무런 죄 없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 혹은 죽음의 대가를 그분이 대신 지불하셨다는 뜻이고, 둘째로 예수를 믿으면 죄를 용서받고 죄가 해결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죄라는 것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떤 형태로 나타날까요? 우리가 모두 죄인이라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다음과 같은 말이 있습니다. 만일 교만과 이기심만 버린다면 대부분의 문제들은 5분 내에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인간의 마음 깊은 곳에 내재하고 있는 죄는 자기 자신을 높이는 교만심과 자기 중심적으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기심이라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으로서 모든 인간에게는 교만심과 이기심이라는 고질적인 공통의 질병이 있는 것입니다. 행복과 불행의 갈림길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도 추구하며 갈망하는 행복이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면 사실 죄의 두 가지 본질적인 요소, 즉 교만심과 이기심을 버릴 때 얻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 비행기를 타고 높은 곳에 있으면 왠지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러나 비행기가 착륙하고 우리의 발이 땅바닥에 닿으면 평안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높은 곳에 있으면 추락할 위험이 있지만 땅바닥에 내려오면 더 이상 떨어질 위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더 낮아질 수 없을 만큼 자신을 낮추고 남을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며 살아갈 때 얻어지는 열매입니다. 사람은 자기 것을 좀 더 많이 소유하려고 하면 할수록 불안하고 초조해지고 그 목적이 성취되지 못했을 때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많은 것을 소유하게 되었을 때 인간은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 불안해집니다. 인간의 창조자이시고 인간이라는 이 메커니즘을 가장 잘 이해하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12절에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신약 성경 사도행전 20장 35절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범사에 너희에게 모본을 보였노니 곧 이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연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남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며 나누어주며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록펠러라는 부자를 우리가 다 잘 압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록펠러는 33세 백만장자가 되었고 43세 미국의 최대 부자가 되었고 53세 세계 최대 갑부가 되었지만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55세에 그는 불치병으로 1년 이상 살지 못한다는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검진을 위해서 휠체어를 타고 가는 중에 이 병원 로비에 걸려있는 액자의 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그 글을 보는 순간 이 록펠러의 마음속에 전율이 생기고 눈물이 났습니다. 선한 기운이 온 몸을 감싸는 가운데 그는 눈을 지그시 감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잠시 후에 시끄러운 소리에 정신을 차리게 되었는데 입원비 문제로 다투는 소리였습니다. 병원 측은 병원비가 없어 입원이 안 된다고 하고 환자의 어머니는 입원시켜 달라고 울면서 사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록펠러는 즉시 비서를 시켜 병원비를 지불하고 누가 지불했는지 모르게 했습니다. 얼마 후에 록펠러가 은밀히 도와준 그 소녀가 기적적으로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록펠러는 매우 큰 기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록펠러는 나중에 자서전에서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때 그는 나눔의 삶을 살기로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신기하게도 그의 병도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 그는 98세까지 살면서 선한 일에 힘썼습니다. 나중에 그는 이렇게 회고합니다. 인생 전반기 55년은 쫓기며 살았지만 후반기 43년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날 교회가 사회로부터 많은 지탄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더 나쁘다. 교회가 너무 이기적이고 자기 교회밖에 모른다. 교회가 이 사회를 위해서 하는 일이 무엇이냐? 총회에서 선거할 때 보면 세상 사람들과 다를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말들을 합니다. 온유하시고 겸손하시고 마침내 자신의 생명까지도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버리시며 철저하게 자신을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그런 말을 듣고 살아가야 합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분의 정신과 삶을 본받아 살아가는 겁니다. 그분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분의 삶을 두 단어로 표현한다면 겸손과 희생입니다. 그분의 그러한 삶을 요약한 성경 말씀이 빌립보서 2장 5절로 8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이러한 그리스도의 정신을 본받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 자신과 함께 온 세상은 행복해질 것입니다. 사람 인자와 인간이라는 말의 의미를 깊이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기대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간적 교만심과 이기심을 다 버리고 자기 자신을 낮추고 남을 존중하고 자기의 가진 것을 다른 사람의 유익과 행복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며 살 때에 사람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본을 따라서 겸손한 모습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철저하게 희생하는 삶을 사시면서 행복하고 건강한 인생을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